안녕. 오늘은 뻣뻣한 몸을 부드럽게 풀어줄 효과 만점 스트레칭 5가지를 준비했어요. 어깨 결림, 뻐근한 허리, 다리 붓기 등. 자, 그럼 지금부터 몸짱 되는 스트레칭 함께 시작해볼까요? 목 스트레칭 먼저 목부터 풀어볼게요. 목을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15초 유지. 반대쪽도 똑같이 15초. 어때요? 시원하지요? 목은 항상 긴장하기 쉬운 부위니까 틈틈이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. 어깨 스트레칭. 팔을 쭉 뻗어서 반대쪽 팔로 잡아당겨봐요. 15초 유지. 반대쪽도 15초. 아, 시원해. 어깨 결림, 이제 안녕. 허리 스트레칭, 이제 허리를 풀어볼 차례. 다리를 쭉 펴고 앉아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봐요. 최대한 멀리. 15초 유지. 아, 뻐근했던 허리가 쭉 펴지는 느낌. 이걸 매일 하면 허리 건강은 문제없겠지요? 옆구리 스트레칭, 옆구리도 풀어줘야 진짜 몸짱. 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옆으로 기울여봐요. 15초 유지. 반대쪽도 15초. 옆구리 살들아 안녕. 다리 스트레칭. 다리를 쭉 뻗고 앉아서 발끝을 잡고 당겨봐요. 15초 유지. 종아리가 쫙 펴지는 느낌. 다리 붓기, 이제 걱정 끝. 어때요? 오늘 배운 스트레칭 정말 쉽지요? 이 5가지 스트레칭만 꾸준히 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. 틈날 때마다 따라하면서 건강한 몸 만들어봐요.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안녕.